이번 영상에서는 가을에 다녀오기 좋은 은행나무가 우거진 경기도 카페를 소개합니다. 은행 특유의 황금빛 물결을 여유롭게 감상하며 가을의 정취를 만끽할 수 있는 특별한 곳이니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. 고양 일산 동구에 위치한 옐로 커피입니다. 내부에 들어가면 채광이 은은하게 들어와 따뜻한 분위기를 느낄 수 있는 곳입니다. 시끄럽지 않고 차분하게 가을 감성을 즐기며 조용하게 휴식하기 좋습니다. 실내가 넓어 답답함이 없고 창가 자리에선 노랗게 물든 은행나무가 보이는데 차분하고 편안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. 가을 한정 계절감 있는 풍경을 즐기기 좋은 곳이며 맛있는 베이커리 종류와 다양한 음료가 준비되어 있어 선택의 폭이 넓습니다. 조용한 카페를 선호하거나 책을 읽거나 노트북 작업을 하거나 외부 풍경을 바라보며 힐링이 필요할 때 방문하기 좋습니다. 야외 좌석으로 자리를 옮기면 온전히 노란 물결을 온몸으로 느낄 수 있습니다. 오픈 직후 해가 들어오는 낮 시간에 방문하면 사진 촬영하기 좋습니다. 이 시즌엔 특히 인기가 많기 때문에 주말보단 평일 방문이 비교적 여유롭습니다. 야외석을 제대로 활용하기 위해선 날씨가 좋은 날 오전이나 낮 시간대 은행나무 라인이 잘 보이는 자리를 선점하는 게 핵심입니다. 반려동물 동반이 가능해 반려견과 함께 방문해도 좋습니다. 가을의 무드를 듬뿍 느낄 수 있던 서울 근교 이색적인 카페로 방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